이 두 배우분들이 입을 모아 독하기도 했지만 참 디테일했다. 어땠나요? 인정하시나요? 그 현장?
그게 사실은 저는 현장에서 제가 어떤 모습이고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
아, 그러죠.
예. 근데 항상 그렇다고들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러니까 디테일이나 어떤 것도 이유가 있고 그것이 그래서 그래야 됐다라는 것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리고 또 하나는 익숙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냥 이런 상황에서 이런 말을 할 때 예상되는 그런 것이 아닌 좀 고민이 많이 들어가고 새로운 것, 그런 것들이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그 지경을 만든 것 같아요.
새롭고. 고민의 고민의 연속이었겠네요.
예, 예.
새로웠으면 좋겠으면서도 당위성과 또 개연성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 고민을 정말 많이 하셨던 것 같은데, 아까 인터뷰에서도 이경미 감독님 말씀하셨지만 박찬욱 감독님 가장 존경하고 영향을 가장 많이 받으셨다고 그랬어요. 또 미스 홍당무는 박찬욱 감독님 제작을 그 당시 하셨고, 그렇죠?
네.
그리고 이번 작품은 박 감독님께서 또 각본에도 참여를 하셨습니다.
예.
어떤 부분을 또 조언이나 도움을 주셨는지
미스 홍당무에도 각본으로 오르시고요.
하셨고, 예.
이번에도 오르시고요. 그냥 <clears throat> 제가 저 아이템을 구상할 때부터 그냥 끄적끄적 썼다가 버리는 수많은 것들을 다 봐주시고 조언을 해주시는 분이세요. 그리고 제가 또 박 감독님의 조언을 얻는 부분에 있어서 편하게 생각하는 이유는 본인의 취향이나 이런 것들을 반영하시는 게 아니라 아주 객관적으로 누구나 봤을 때 이것이 이해가 될까? 이게 말이 될까? 이 질문을 가장 많이 하세요. 객관적으로 냉정하게 그런 부분들이 저한테는 그 이야기를 짜가는데 많은 도움이 되고 있어요. 그냥 예, 예. 그래서 그 꼭 작업뿐만이 아니라 제가 힘들 때도 많이 정신적으로 도움이 되셨던 분인데, 뭐 한 가지 일화를 말씀드리면은 제가 이번에 이제 작품을 오랫동안 쓰다 보니까 중간에 슬럼프도 있고 막 이러다가 막 그냥 망하는 게 아닐까, 난 이렇게 끝나는 게 아닐까로부터 시작해서 정말 예, 이걸 혼자서 쓰다 보면은 혼자 이렇게 감옥에 갇히는 기분이거든요.
네. 걱정도 되고, 예.
근데 박 감독님께서는 이렇게 칭찬을 해주시는 분이 아니세요. 제가 한 번도 칭찬을 직접 들어본 적이 없는데 언젠가 한 5년쯤 됐을 때나 감독님께서 문자로 너는 잘할 수 있어, 힘내라고 문자 왔는데 너무 무서웠어요. 아, 내가 진짜 큰일 났구나 지금.
진짜 잘해야 되겠구나.
<laughs> 예, 내가 진짜 감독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보면 내가 진짜 굉장히 걱정되는 상황인가 보구나. 그래서 되게 무서웠던 그런 적이 있죠.
그 칭찬이 참 좋으면서도 무서웠던
예, 그런 말씀은 처음이었어요. 예.
저 어제 무비토크 끝나고 정말 웃겼다고 칭찬 들었습니다. 예. 자, 우리 <laughs> 그렇게 정신적인 지주인 박 감독님과 한 달이 채 되지 않는 기간에 영화가 개봉을 합니다. 아가씨 비밀은 없다. 기분이 어떠세요?
이런 기회가 생기는 것도 되게 행복한 이벤트가 되겠다는 생각해요. 예.
정말요.
예.
행복한 이벤트다. 내 인생의 행복한 이벤트다.
예, 그럼요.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그 배우분들과도 작업을 하면서 생각하거든요. 감독이 아무리 열심히 해도 아무리 빨리 찍는다 그래도 2, 3년 안에 하나씩 찍는 사이클인데 이러면서 서로 이렇게 스케줄과 이런 것이 맞아서 또다시 만나는 게 그건 또 운이 또 따라야 되거든요. 이런 것처럼 제가 존경하고 인연이 깊은 분과 이렇게 한 달 차이로 개봉한다는 것도 이런 일이 또 앞으로 있을까? 이거 이렇게 사이클이 서로 안 맞고 있다가 이렇게 우연히 맞은 건데 그래서 재미있고 흥미롭고 흥분되는 이벤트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렇죠. 두 분 다 화이팅이고요.
예. 예.
정말 독했다라는 얘기를 해주셨는데 우리 김주혁 씨가 짧게 어느 정도로 독했나요?
근데 그 독함이 그냥 고집만 부리는 거면 배우들이 따라가지 않았겠죠.
그렇죠.
근데 감독님 말씀하신 것처럼 개연성도 있고 이게 알고 하는 사람과 모르고 하는 사람의 차이는 분명히 느껴지거든요. 아, 이분은 알고 하기 때문에 이런 고집을 부린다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배우들은 힘들지만도 그걸 즐길 수 있고 따라갈 수 있는 거죠.
우리 이 감독님에 대한 믿음이 느껴지는 대답이었습니다. 자, 이제 마이크를 우리 기자님들께 넘겨보도록 할게요.